자, 또 봤습니다. 지금. 바로 전에는 했던 게 뭐였어요? 예?
혜윤이요.
혜은이였어요. 혜은이의 열정을 한번 했습니다. 근데 이건 또, 그 다음 가수가 그 당시에는 이제, 윤수일. 정말 잘생겼죠. 예. 근데 혼혈아인데, 이렇게 인기가 많은 혼혈아도 드물었어요. 예, 그 박일준도 있었어요. 그죠? 인순이. 근데 인순이 대단하죠. 예, 윤수일의 황홀한 고백. 빰빰빰빰! 이렇게 기억나시죠? 예? 한번 해볼까요? 네. 안 한대요. 계속 안 한대요. 예. 제가 황홀한 고백을 한번 음악 감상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미안합니다. 광고 또 나왔어요. 네. 자.
도시의 천사 황홀한 고백의 주인공 윤수일 씨입니다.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나던 너와 나. 이거, 아, 기억나시죠?
네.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대를 그리워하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묻지 않았어. 기억나시죠? 예. 예, 윤수일 씨는 사실 대표곡이 아파트죠. 예? 아파트인데, 이때 이 노래가 대부분 다 이런, 전 나이트클럽을 안 갔어요. 예? 근데 이제 나이트클럽을 이제 자주 갔던 이제 조미경 씨나 또 장순덕 씨, 뭐 이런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때가 86년도에 노래가 나오는 건데, 이때 이제, 윤수일 씨의 최전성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대학 다닐 때입니다. 대학 다닐 때. 요거를, 윤수일은 이제 정체를 쓰고, 황홀한 고백을 황홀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자, 윤수일. 일단 밑으로 한번 내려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글씨의 배치는 굉장히 많은 어떤 사례들이 있겠죠. 시도를 해보는 거야, 시도를. 예. 자, 황홀해. 자, 예, 아, 끝났어요. 아, 예. 젊었을 때 너무 잘생겼어요. 예. 그래서 여성 팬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자, 황홀한 고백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황홀한 고백을 한번 써봤습니다. 자, 여기서 황홀 할 때는 곡선을 잘 살릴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곡선들을 보시게 되면 이런 선들 있죠, 이렇게. 이런 선들, 또 이런 선들. 그래서 어떤 율동미를 좀 줘서 이렇게 가고요. 그 대신 요걸 살리려면 얘가 질서가 돼야 되겠죠. 윤수, 예. 딱 질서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요것도 여기다 맞춘 거예요. 이렇게. 딱 맞춰서. 그러니까 질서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의 어떤 자유로움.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황홀에다 맞춘 거예요. 황홀. 정말 황홀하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이 황홀이 이렇게 덩어리감을 줘갖고요. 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얘가 주인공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예, 잘못 찢으면 또 윤수일 씨가 또 이게 보게 되면 또 굉장히 불쾌할 것 같아갖고 살살살 칠했어요. 그래서 윤수일의 고백, 황호를 주인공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거든지 주인공을 만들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내가 주인공을 무엇을 만드냐에 따라서 그 시의 느낌이 완전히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얘가 주인공이다. 주인공. 주인공. 그래서 얘는 질서를 말씀드려요. 이게 질서. 아, 요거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 글씨를 쓰면서 내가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 뭐 매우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직선과 곡선이 적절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글씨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규칙만 가지고는 딱딱하고, 그리고 곡선만 살리면 이제 작두를 타야겠죠. 예? 이제 거의 어떻게 보면은 어떤 비례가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질서인 상태에서의 변화를 가져가야 사실 올바른 문장 디자인이 나온다는 것을 잘 이렇게 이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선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이런 선들을 보게 되면 다 필압에 의해서 굵기가 틀려져요. 이렇게 샥 가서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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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이런 속도가 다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붓이 일정한 속도가 나오면 안 되는 글씨들이에요. 근데 일정한 속도가 가능한 건 뭐냐면 굵기가 비슷한 것들은 다 일정한 속도가 나오죠. 근데 굵기의 다양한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굵기의 다양한 부분들은 붓이 요 끝에서부터 요 중간까지 춤춰야 돼. 눌렀다 뺐다가 눌렀다 뺐다 눌렀다 뺐다 눌렀다 뺐다 이거를 계속 춤을 춰야 돼. 그래서 이 서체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어려운 서체는 처음이야. 나도 쓰면서 어려워요. 예? 예, 그래서 정말 쉽게 만들었지만 지금 이제 제자분들이 기가 막히게 써 나갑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붓에 대한 성격을 알았을 때 이미 이제 청목체를 이제 정복해 나가는 과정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윤수일 씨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어떤 절도 있는 어떤 뮤직, 춤과 그 다음에 어떤 그 템포 빠른 뮤직과 연결해 가지고 그만의 어떤 예술 장르를 만들었어요. 이분이. 서체도 마찬가지예요. 서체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정말 비슷한 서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 95%는 다 그냥 일반적으로 다 그냥 다 사촌들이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집성촌처럼. 그런데 제가 캘리그라피 쓰면서 느낀 건 뭐냐면 캘리그라피에도 질서가 필요하고 규칙이 필요하고 글꼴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왜냐하면 교육자니까. 그래서 교육을 하는데 기준을 잡고 가야 될 부분들을 잘 맞춰서 가려면 디자인 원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글씨 안에 디자인 원리를 확 넣어버렸어요. 그래서 통일감, 질서죠, 질서. 통일감 속에서의 변화의 어떤 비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공간감, 예? 그 다음에 덩어리감, 이런 것들을 다 집어넣어가지고 만들어서 만든 서체가 이제 청목체인데, 여러분들이 윤수일 씨의 황홀한 고백뿐만 아니라 어떤 거든지 만약에 글씨 쓰게 되면 이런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그 공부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로 이렇게 나가고 작가로 나가고 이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때 86년도에 사실 그 히트된 노래예요. 86년도에. 그때는 제가 이제 대학생일 때 이때는 뭐 거의 완전히 노래들이 다 자체가 다 시였어요. 가사를 들으면 다 내 얘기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물론 이제 실현당한 사람들은 보면 다 자기 얘기처럼 그렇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혹시 장순덕 씨 실현당한 적이 몇 번 있다 그랬죠? 예, 5번이랍니다. 예. 5번, 이렇게 다섯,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그런 적을 했어요? 5번. <laughs> 그래서 실현당한 사람은 또 실현당한 어떤 그런 감성을 표현을 하는 게 노래고, 글씨는 마찬가지예요. 글씨도 그 안에 감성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얘가 슬픈 감성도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환한 감성도 표현할 수 있고, 맛있는 감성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참고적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윤수일 씨의 황홀한 고백을 한번 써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